어, 열왕기상 사 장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열왕기상 사 장 일 절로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는 제사장이요 시사의 아들 엘리호, 엘리호렙과 아히야는 서기관이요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군사령관이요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요 나단의 아들 아사리아는 지방관장의 두령이요 나단의 아들 사붓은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요 아히살은 궁내 대신이요 입다의 아들 아도니, 압다의 아들 아도니람은 노, 노동 감독관이더라. 솔로몬이 또 온 이스라엘에 열두 지방 관장을 두매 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일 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브라임 산지에는 베눌이요 마가스와 사알림과 벧세메스와 엘론 벳하난에는 벤데겔이요 아룹봇에는 벤헤셋이니 소고와 헤벨 온 땅을 그가 주관하였으며 나밧 돌 높은 땅 온 지방에는 벤 아비나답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다밧을 아내로 삼았으며 다아낙과 므깃도와 이스라엘 아래 사르단가에 있는 벳산 온 땅은 아힐룻의 아들 바아나가 맡았으니 벳산에서부터 아벨 므홀라에 이르고 욕느암 바깥까지 미쳤으며 길르앗 라못에는 벤게벨이니 그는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의 아들 야일의 모든 마을을 주관하였고 또 바산 아르곱 땅의 성벽과 <coughs> 놋빗장 있는 육십 개의 큰 성읍을 주관하였으며 마하나임에는 잇도의 아들 아히나답이요 납달리에는 아히마아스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삼았으며 아셀과 아롯에는 후새의 아들 바아나요 잇사갈에는 바루아의 아들 여호사밧이요 베냐민에는 엘라의 아들 시므이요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과 바산왕 옥의 나라 길르앗 땅에는 우리의 아들 게벨이니 그 땅에서는 그 한 사람만 지방관장이 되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깨워주시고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생명의 양식이 우리의 영혼을 가득 채우게 하시고 이 생수 같은 말씀이 우리의 목마름을 채워주셔서 우리로 이 땅에서 하나님이신 그 풍성한 은혜를 받고 누리고 나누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서 기이한 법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우리의 삶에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솔로몬의 시대를 계속 이제 보고 있는데요.
가끔 사람들이 이원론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적인 것은 거룩하고 육적인 것은 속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을 그런 식으로 나누지 않습니다. 뭐 목회자는 거룩하고 일반 직업은 뭐 거룩한 직업이 아니다, 세속 직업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도 더 이상 사람들 사이에 의미 없는 말입니다. 우리 각 사람 각 사람이 맡은 모든 일들은 다 천직이고요. 우리가 먹고 마시는 그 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일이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그래서 거룩함과 속됨이 더 이상 구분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보면서 깜짝깜짝 놀라는 것은 솔로몬의 지혜가 어쩌면 좀 세속적이 아닐까? 세상적이 아닐까? 너무 정치적인 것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마치 우리가 뭘 먹, 우리가 음식을 만들어서 먹고 마셔야 우리 몸이 움직이고, 우리 몸이 움직여야 우리의 정신이, 정신이 움직이기 시작하고요. 그래야 교회에 나와서 예배도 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듯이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솔로몬의 삶을 통해서 이루고, 이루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integrity죠. 하나님 나라의 온전함을 보여주고자 하는 뜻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이 부분을 보면 훨씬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성경에 사람 이름이 많이 나오고요. 또 지명 이름이 나올 때는 우리랑 전혀 상관없는 것이기 때문에 도대체 여기서 뭘 봐야 되는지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좀 구분해서 보기 시작하면요, 정리해서 보기 시작하면 오늘 말씀이 훨씬 더 이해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요, 솔로몬의 시대에 신하들이죠. 그 정부 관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칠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지방, 지방을 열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열두 지방의 관장들을 세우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 시대의 왕국은 다윗 왕국과는 다르게 이제 더 안정적이고 평화의 시대가 도래되었다라는 겁니다. 본래 사사는 처음에는, 처음에는 재판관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재판을 해주는 사람인데요. 이 사사가 이웃, 이, 이웃 나라가 쳐들어오는, 적들이 쳐들어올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나아가서 적들을 물리치는 군대 장관의 역할을 감당하고, 그리고 평화 시대가 오면 재판장의 직무를 감당하는 것, 이것은 시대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진 것을 의미합니다. 처음 교회가 시작할 때는 열두 사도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교회가 부흥하기 시작하니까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일곱 집사를 세워서요, 일을 나누기 시작하고, 그 이후에 계속 교회가 번져가기 시작하면서요, 교회 감독을 세우고 집사를 세워가면서 그 모든 교회의 일들을 우리가 요즘식으로 얘기하면 systemize 하는 거죠. 시스템화시켜서 조직화시켜서 일하는 것입니다.
조직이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고요. 그 조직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조직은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조직이 나중에 하나님의 일을 가로막는 방해꾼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로 본다면 오늘 솔로몬은 지혜롭게 지혜롭게 자신의 그 정부 관료들을 뽑고 있는데요. 순서를 좀 봐야 됩니다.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는 제사장이요 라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본래 다윗 왕국에 처음 시작할 때는요, 군대 장관이 첫 번째 나옵니다. 그 이유는 다윗은 전쟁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직 평화가 없었기 때문에 군대 장관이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 실제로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세 가지 장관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내무부 장관, 외무부 장관, 그리고 국방부 장관이요. 이 세 장관이 있어야지 국내 일도 하고 외부의 일도 하고 또 나라를 정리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때에 따라서 이것이 달라질 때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어느 글을 보다 보니까요, 처음 사업을 시작할 때와 사업이 이제 어느 정도 중간이 됐을 때, 그리고 그것이 큰 사업이 됐을 때는 상황이 다르더라고요. 처음 사업을 시작한 사람, 사람을 향해선 이렇게 얘기하더라. 무조건 뛰어라. 무조건 일해라. 무조건 시도해라. 아무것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무조건 일해야 됩니다. 뭐 이것저것 재볼 필요도 없습니다. 실패도 경험이 되는 것이고요. 시도는 나의 삶 가운데 아주 중요한 의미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경험만큼 중요한 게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느 일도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십 년 정도 그 일 하다 보면요, 그 일에는 적어도 전문가 수준이 되고요. 그리고 이십 년을 하면 그 일의 명장 수준이 된다고 합니다. 한 분야에서 깊이 파고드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 그 사람이 그 일에서는 아주 중요한 사람이 되는데요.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솔로몬의 시대에 와서는 이제 제사장이 먼저 가는데요. 이상해요. 사독이 나와야 되는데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은 사독이 일찍 죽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들이 제사장이 그 자리를 대신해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한다라는 겁니다. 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제일 먼저가 될까요? 그 이유는 신명기 십칠 장에 보면은 왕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왕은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제사장은 옆에 두어야 되고요. 제사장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등사해서 그 말씀을 계속 읽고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제사장에게 물어봐서 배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 자기 마음대로 나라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움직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여러 가지 뭐 직분들이 나옵니다. 서기관도 나오고 사관도 나오고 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군사령관이 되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상한 구절이 다시 등장해요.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요 라는 말이 다시 나와요. 이 말은 이 말은 아마 솔로몬 왕국이 다시 이제 처음 시작할 때 그 당시의 상황을 다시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아비아달은 아도니야를 쫓다가 아나돗으로 쫓겨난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아직도 제사장이라고 부르는 것은, 부르는 이유는 솔로몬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한 번 제사장이 되었던 사람을 그냥 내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을 아나돗으로 내려가기는 했지만 제사장이라는 그 이름은 계속 두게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난번에 예레미야서를 봤을 때 예레미야가 어디 출신인지 기억나십니까? 아나돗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이 아비아달의 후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비록 네가 내가 아, 내가 아도니야를 쫓고 여러 모양으로 하나님의 뜻을 잘 몰라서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의 길을 가서 그 일을 안 했지만 그것으로 하나님께서 완전히 내치신 것이 아니라 나중에 미래에는 다시 범죄하는 그 유다 왕국을 유다 왕국을 향하여 선지자의 일을 감당하는 예레미야라는 후손을 그곳에 데려오고자 하는 하나님의 히든 카드라고 얘기할까요? 하나님의 더 깊은 경륜과 뜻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게 무엇이냐면요, 낙심, 절망, 포기 같은 단어를 제일 싫어하는 것 같아요. 저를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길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링컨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링컨의 밑에 신하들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링컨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으면 좋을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 되면 됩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 되면 됩니다. 하나님에게는 승리 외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야훼 니시 하나님이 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에 섰느냐 안 섰느냐가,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느냐 밖에 있느냐, 내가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느냐 밖에 있느냐가 결국 나의 삶의 가장 중요한 척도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요 라고 이야기할 때 아비아달이 이렇게 쫓겨났음에도 불구하고 아, 훗날을 위해서 이렇게 성경은, 특히 열왕기상 기자는 이렇게 그의 이름을 여기다 기록해 놓고 있구나. 예, 그래서 예전에 뭐, 뭐 고전 예화입니다. 이런 얘기하면은 젊은 사람들 되게 싫어하는데 포기는 배추를 셀 때는, 셀 때나 하는 일이다 뭐 이런 얘기인데 아비아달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지금 쫓겨났더라도 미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이게 아비아달의 이야기예요. 나단의 아들도 나오고요. 지방관장이 되고 또 나단의 사봇은 제사장인데 그는 왕의 벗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실제로 왕의 벗이라는 건 왕의 가까운 친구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 당시에 아마 직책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왕에게 필요한 사람 중에 필요한 사람 중에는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요, 왕에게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가까운 사람이 필요해요. 근데 제가 이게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제가 알고 있는 어떤 사람은요, 성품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척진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 사람이 교회 높은 직분을 맡았어요. 뭐 높은 직분은 아니고 하여튼 장로의 자리에 갔어요. 이분이, 이 사람이 장로의 자리에 갔어요. 근데 모든 사람과 척지지 않고 장로의 자리에 간 이 사람이 심지어는 모든 사람에게 척지지 않았으니까, 모든 사람과 불화하지 않았으니까 모든 사람과 좋은 관계 속에서 좋은 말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런데 좋은 말, 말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듣기 좀 껄끄러운 말을 해도 이 사람은 모든 사람과 좋은 관계이기 때문에 그 말도 상대편에게 용납이 되더라는 겁니다. 근데 심지어는 그 성격이 좋은 사람이 장로님이 됐는데요, 목사님에 대해서 향해서도 그 좋은 성품을 가지고 여러 가지 좋은 이야기들을 하지만 그 가운데 조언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됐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깨어진 관계 속에서 무슨 일이 될까요? 깨진 관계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저는 교회 법이라는 것, 헌법이라는 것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도 기준이 있어야 되니까요. 그러나 교회 법을 들이대는 사람 치고 정말 사랑의 마음이 있거나 아니면 그래 내가 여기서 십자가에 죽어야 돼 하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대부분 교회 법을 들이대는 사람들은요, 야 법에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이게 맞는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목소리를 높일 때 법이 등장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더라고요. 법이 필요 없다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엇 때문에 법을 만들었는지는 언제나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우리가 공동체에서 더 희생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온유해지는 건 어쩌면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것이 그 부분들을 위해서 우리들에게 만들어 놓은 어쩌면 울타리 같은 것이죠. 아무 때나 법들이 되면서 법이 이렇습니다, 법이 저렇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관계가 이미 깨어진 상태에서 하는 말이다라는 겁니다. 그럼 대단하지 않습니까? 나단의 아들 사봇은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요. 여러분, 이, 이 사봇이란 사람 아버지가 나단이랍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무슨 일 했는지 여러분 아시죠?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난 다음에 아기가 난데 일 년 동안을 하나님이 참으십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기가 범죄한지 모릅니다. 그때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찾아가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양이 많이 있었는데 가난한 사람이 있었는데 양이 한 마리가 있었는데 손님이 왔더니 그 가난한 사람의 양 한 마리 암양처럼 자기 식구처럼 키우는 양 뺏어다가 손님한테 대접했, 대접했다는 겁니다. 그게 누구냐고, 당장 그 악한 자를 죽이라고 할 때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럼 나단은 목숨 걸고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목숨 걸고 이야기하지만 성령의 사람이고 다윗이 인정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 말을 듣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 침상이 썩도록 회개하는 것 아닙니까? 왕의 벗, 참 좋은 사람 같아요. 이런 사람이 함께 있을 때 여러 가지 좋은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오늘 왕을, 왕이 되어서 혼자서 마음대로 왕, 왕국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중앙 관료 체제를 통해서 서로 돕기도 하고 서로 일을 각자 각자 분담해서 잘 맡아서 이 나라가 아주 잘 돌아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뿐만이 아닙니다. 솔로몬이 이제 중앙 집권을 하기 시작합니다. 열두 지파 체제가 이제 깨어졌다라는 거예요. 열두 지파 체제란 건 이렇습니다. 각 지역마다 그 지역에 맹주가 있는 거죠. 그래서 <laughs> 예를 들어서 잇사갈 지파는 잇사갈의 두령이 있는 것이고 뭐 누가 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드디어 그 열두 지파 체제가 깨어집니다. 열두 지파 체제가 처음 가나안 정착을 할 때는 아주 의미 있고 조, 좋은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자꾸 분리가 되는 거예요. 나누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분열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솔로몬 왕국은 하나가 되는 왕국이 되기 때문에요, 중앙집권이 시작합니다. 솔로몬이 열두 명의 지방관장을 두매라고 이렇게 시작해요. 그리고 솔로몬이 얼마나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부분에서 탁월했느냐 하면 이렇게 얘기해요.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일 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이 사람이 참 이상하더라고요. 어, 우리의 뇌가 막 신경 쓰는 걸 되게 싫어한대요. 네. 그래서 이런 거랑 똑같아요. 우리 교회는 일 부 예배가 아홉 시고 이 부 예배가 열한 시입니다. 얼마나 간단합니까? 근데 이걸 만약에 일 부 예배가 열한 시 십오 분이고, 뭐 아홉 시 십오 분이고 이 이 부 예배가 열한 시 십오 분이라고 했을 때 사람들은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열한 시 십오 분이라면 열한 시 십오 분에 예배가 시작하겠다는 거, 찬양이 시작한다는 걸까? 아니면 십오 분에선 사람을 기다려서 삼십 분이 된다는 얘기일까? 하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된대요. 그 실제로는 아주 단순하게 우리의 삶을 정리하는 게 참 좋은데요. 열두 지방의 관장들이 한 달씩 맡으면 열두 달이 딱 됩니다. 예. 그런데 오늘 이 부분을 아주 의미 있게 봐야 돼요. 양식을 공급했다. 말에 제, 말에, 예, 말이 먹을 그 양식도 공급 같이 했는데요. 그러니까 양식을 공급하고 이걸 했다는 것은 지금 솔로몬 왕국의 중앙 관료들이 상당히 많은 양식이 필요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잘 나갈 때는 의미 있고 잘 돌아갈 땐 별 문제가 없는데요.
이게 나중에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솔, 솔로몬 왕, 솔로몬 왕국이 계속 나중에 더 커가고 더 어려워지기 시작하면서 양식만 공급하는 게 아니라 건축을 할 때 노역을 하는 그 노역자들도 여기서 불러대고요. 그리고 외국과 교, 교류를 할 때 외국에 곡물을 보내고 할 때도 그 곡물도 이 사람들이 감당을 하게 되는데 이게 나중에는 지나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좋은 의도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시스템이, 그러니까 시스템이 처음에는 부속 시스템이 된 거죠. 그래서 그 나라를 움직이는 도구가 되었는데 나중에는 시스템을 움직이기 위해서 나라의 모든 백성이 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되더라라는 겁니다. 제가 이 부분을 묵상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시스템보다 더 중요한 건 사람이에요. 사람. 그 일에 합당한 사람이 있으면 시스템은 굴러갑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시스템도 사람이 없으면 그 일은 굴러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왜 예수님이 왜 예수님이 삼 년 반의 시간 동안 열두 명의 사도에 집중했는지 일지 알 것 같아요. 예수님의 마음에는 열두 명의 사도면 삼백 년 안에 온 로마 제국이 기독교화 될 줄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많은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사람, 훈련받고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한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의 나라는 아름답게 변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보면서요, 지금까지는 좋은 것이다. 그러나 이 부분이 앞으로도 계속 좋기 위해선 솔로몬이 변하지 말아야 되고요, 솔로몬이 만든 시스템이 계속 돌아가야 되는데 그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상에 있는 어떤 사람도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솔로몬이 만약에 완벽했다면 예수님이 오실 필요가 없었겠죠. 그러나 인간 솔로몬, 인간 다윗의 후손인 후손으로 온 솔로몬은 불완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메시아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완전하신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들은 합력하여 선으로 이루어갈 줄 믿습니다. 그리고요, 여기엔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이 열두 명 중에는요, 아버지의 이름으로 불리는 다섯 명이 나옵니다. 벤훌, 벤데겔, 벤헨, 벤헤셀, 그 다음에 벤 아비나답, 벤 게벨. 이런 사람은 자기의 이름이 아니라 아버지의 이름이에요. 게벨의 아들, 뭐 벤이란 건 아들이라니까 훌의 아들. 이래서 자기 이름이 안 나와요. 이 말은 그 지역에는 아버지의 영향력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솔로몬이 아버지의 영향력이 큰 곳에는요, 아들의 이름을 쓰지 않고 그 아버지의 이름을 아버지의 이름을 붙여서 그 아들이 일하지만 그, 그 지역은 아버지가 하는 거와 다름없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아버지의 권위를 인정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얼마나 이 열두 관장을 세우면서도 많은 생각을 했는지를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로요. 그 다음엔 그 열둘 중에 두, 두 지역의 관장은 솔로몬의 사위가 감당을 해요. 그러니까 오늘 솔로몬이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면서요, 이 열두 지방이 흩어지지 않고 하나로 될 수 있는, 아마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이런 많은 일들을 했을 텐데요, 능력 있는 사람들을 자기의 사위로 감당하게 하면서 이 당시죠, 이 당시에 열두 이 지방 관장들이 깨어지지 않도록 다 하나가 되도록 솔로몬이 오늘 지혜를 가지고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할 건 이겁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들은 세상을 살 때에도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교회에서는 정말 지혜로운 사람인데 막상 자기의 사업장에 가서 삶에 가서는요, 지혜가 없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잠언서와 전도서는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두 권의 아주 지혜 문학 중에 아주 백미 같은 문학인데요. 잠언은 세상을 사는 지혜를 알려주시고요, 전도서는 하나님 안에서 사는 법을 알려주어요. 그래서 세상을 사는 법과 하나님 안에 사는 법을 함께 알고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이 또 우리의 사업장이나 우리의 직장이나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얻게 되고요. 그리고 전도서를 통해서요, 하나님 안에서의 지혜가 어떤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깨달아 알아서요, 그 모든 세상의 지혜를 이기고 넘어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 야고보서 일 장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지혜가 부족한 자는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주실 줄 믿습니다. 솔로몬도 하나님 앞에 구했다면 우리는 왜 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의 지혜를 주십시오. 듣는 마음을 주시고, 저는 아직 어린아이 같으니 하나님께서 이, 백, 이 많은 수많은 백성들을 판결할 수 있는, 선과 악을 구분해낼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가 우리와 함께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 하나님의 지혜로 승리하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허강명 선교사님도 위해서 함께 오늘 기도하실 텐데요. 허강명 선교사님 인도네시아입니다. 그 유치원 사역도 감당하시고요. 그리고 어, 현지인도 감당하고 있는데요. 이 모슬렘권에서는 교회나 또 교회 건축을 위해서도 좀 기도 부탁드리고요. 교회 건축이나 이, 이 유치원들을 할 때 그 지역에 있는 모슬렘이나 지역 그 협의회 같은 곳에 허락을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모슬렘의 세력이 세서 교회 이 활동을 하는 모든 일들이 제약을 받을 때가 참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coughs> 선교사님이 혼자 있다 보니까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많이 지쳐 있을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허강명 선교사님 기도할 때 영적으로 힘을 주셔서 그 영적인 전쟁터에서 끝까지 이길 수 있는 믿음의 용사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혜를 가지고 어제는 정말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것 같은, 정말 미궁 속에 빠질 것 같은 그 두 명의 창녀의 아들에 대한 문제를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혜 가운데 잘 해결했다면, 오늘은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허락하신 솔로몬의 왕국을 잘 정리할 수 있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잘 정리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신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이 지혜가 영적인 지혜요, 삶의 지혜요, 모든 일들을 감당할 때마다 그 일들을 처리할 수, 잘 처리할 수 있는 세상을 사는 지혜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도 그 지혜를 허락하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승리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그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오늘은 허강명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인도네시아 모슬렘권에서 설교, 선교하며 여러 모양으로 어려움을, 어려움을 겪고 지치고 힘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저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그 어려운 모든 일들을 잘 견뎌내고 이겨내게 하시고 좋은 믿음의 백성들을 저에게 허락하셔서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아름다운 믿음의 선교사로 그 땅에 세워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함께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